자, 이제 이번에는 운동량, 충격량에 대한 얘기예요. 어차피 두 개는 엮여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좀 애매하긴 한데 어찌됐든 운동량, 충격량을 통해서 여러분 역학적 에너지까지 같이 나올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딱 중간에 껴 있어요. 등가속도 운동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고요. 역학적 에너지도 운동량, 충격량이 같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섞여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여기 내용들은 좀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봅시다. 운동량은 기호를 P로 씁니다. 뭐 당연한 얘기고요. 물체가 가진 운동의 양을 운동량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얘는 운동의 상태 또는 충돌의 효과 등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운동이 어떻게 변했는가 또는 충돌이 어떻게 됐는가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얘를 나타낼 땐 아주 쉬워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운동을 했을 때 그 운동을 그냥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들어낸 그냥 물리량이기 때문에 그냥 얘는 질량과 속도를 곱하면 돼요. 그런데 이 속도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방향이 있냐 없냐? 있지. 그러니까 얘는 속도의 방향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벡터예요. 잘 기억해 두시고. 됐습니까? 그래서 운동량은 질량에다가 속도를 곱하면 된다. 이걸 기호로 쓰면 P는 MV, 그래서 MVP 기억해 두시라. 그럼 단위적인 측면을 보시면 질량의 단위 킬로그램에다가 속도 단위 미터 per sec 그냥 곱한 거랑 똑같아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단위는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기본 단위가 킬로그램하고 미터 per sec라는 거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게 운동량이에요. 그러면 이 운동량의 관계, 즉 힘과 운동량, 운동에너지와의 관계가 계속 나올 거예요. 이게 계속 나올 거라고. 그러니까 이 세 가지의 관계를 여러분이 잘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일단 힘이라고 하면 F죠? 그러면 MA가 떠올라야 돼요. 이게 한 방에 떠올라야 돼요. 그리고 운동량 P는 MVP죠? 그러니까 MV가 떠올라야 되고요. 운동에너지 EK, kinetic 에너지는 2분의 1 MV제곱이요. 다 봐봐. MV로 됐지. 그러니까 M과 V, 속도에 관한 걸로 정리가 됐단 말이에요. 물론 가속도는 시간당 속도 변화량이지만 어찌됐든 속도에 관련된 거다. 됐죠? 그러니까 질량과 속도에 관한 것들을 가지고 얘네들을 정의 내린 거다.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요 세 개가 아울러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다. 알겠죠? 그러니까 운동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얘가 역학적 에너지 포함이 될지 아니면 힘과 운동의 뉴턴의 운동 법칙이 포함이 될지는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건 뭐 그닥 어려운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렇다면 이 새끼를 봐요. 우리가 그래프를 빼놓고는 얘네들을 설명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프를 빼놓고는. 일단 여기가 시간 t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운동량을 P라고 이쪽에다 넣죠. PT 그래프에서 얘가 일정하게 된다면, 예? 그러면 얘는 P는 뭐예요? MV예요. 그럼 뭐가 일정하다는 얘기예요? 얘가 일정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무슨 운동? 등속 직선 운동. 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얘가 뭐가 어떤 게 일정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이 정리를 좀 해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P와 T의 그래프가 있는데 이 새끼가 이러한 기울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돼 있다. 자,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어차피 P는 MV예요. 분명히 내가 했어요. MV. 됐죠? P는 MV. 나중에 그래프 해석 한꺼번에 다 정리할 거야. 얘인데 그럼 얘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자 이거지. 이 새끼의 기울기. 기울기. 그럼 어떻게 됩니까? 시간당 MV. 맞아 틀려? 맞죠? 그러면 어차피 질량이라고 하는 건 똑같은 개념인 거야. 그럼 요거 M T분의 V. 어? 어디서 많이 본 건데? MA인데? 어? 힘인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질량이 일정하다면 어차피 얘가 일정하게 증가한다는 의미는 뭐야? 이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한다 이 얘기 아니야? 어차피 질량은 똑같다라고 하면 같은 새끼 움직이면. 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PT 그래프에서의 기울기는 뭐랑 같다? 힘과 같다. 됐습니까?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잘 챙겨서 갖고 가셔야 돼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자, 운동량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됐죠? 운동량의 정의와 식 그리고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 됐습니까? 그 정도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충격량 갑니다. 충격량도 뭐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충격량도 뭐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충격량은 어차피 운동하는 애에 의한 생기는 파생상품? 뭐 그런 것들이니까 운동량과 충격량은 뭐 얘네들은 빼놓지 않고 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충격량의 기호는 I라고 씁니다. 충격량은 앞에서 얘기하겠지만 우리가 그전에도 배웠지만 운동량의 변화, 이 운동량의 변화가 원인이에요. 그래서 물체의 일정한 시간 동안 힘을 가하면 운동량이 변한단 말이에요. 됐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충격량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이렇게 막 달려서 이렇게 빵 받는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려온 운동량의 변화량이 있을 거 아니야. 처음에 운동량, 여기 운동량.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 당연히 섰겠지. 그럼 내가 그 운동량의 변화만큼 이 문한테 충격을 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게 충격량인 거야. 그래서 여기 보시면 충격력, 힘, F에다가, 아이고, 평균 힘이라고 쓸게요. 평균 힘에다가 뭘 곱한다? 충돌 시간을 곱하면 된다. 그래서 충격량 I는 F 곱하기 델타 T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도 얘기하겠지만 얘는 충격량이고 이 새끼는 충격력이야. 이거 한 끗 차이니까 틀리지 마시고, 내가 왜 여기다 평균 힘을 썼는지는 요 밑에는 이제 얘기할게요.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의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냐면 힘이 생기면 뭐가 생겨요? 힘이 발생하면 뭐가 생겨? <laughs> 누가 움직임이 생긴지 몰라, 이 새끼야? 가속도가 생기잖아. 내가 그래서 아까 위에 식 메커니즘 잘 기억하라고 그랬잖아. 가속도가 생겨요. 그럼 가속도가 생기면 속도의 변화가 생겨요. 속도의 변화가 생기면 운동량의 변화가 생겨요. 운동량의 변화가 충격량을 일으킨다 이거지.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됐어요? 그러니까 그 관계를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됐죠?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그래프, 즉 FT 그래프, 즉 힘과 시간의 그래프가 무조건 나올 거다 이거지. 얘한테서의 밑넓이는 뭐다? 충격량이다. 당연히 운동량의 변화는 것 같다. 이건 무조건 무조건 머릿속에 넣어놔야지. 뒤에도 또 할 거야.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란 것 같다. 됐습니까? 이건 무조건 머릿속에 돼, 무조건. 그래서 얘 단위 보시면 뉴턴 곱하기 sec잖아요. 아까 운동량의 단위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충격량과 운동량은 같은 거니까 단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다? 요 변화량자를 조심해야 된다. 무조건 물리에서는. 됐습니까? 변화량자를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FT 그래프에서 여기 지금 보시면 일정하잖아요. 힘이 일정한 거야, 이 새끼는. 힘이 일정한 거야. 그러니까 얘의 이 면적이 충격량 I가 되는 것이. 힘이 일정하면 무슨 운동이야? 그지. 얘는 그러니까 등가속도에 또 헛소리하면 안 된다. 에? 등가속도 운동인 거야, 이 새끼는. 근데 얘는 힘이 계속 계속 변해. 그러면 우리 생각해봐. 속도 계속 변하는 거 등가속도 할 때 평균 속도 썼지. 마찬가지로 이 밑넓이가 뭐냐고? 충격량이란 말이야. 그럼 이 충격량을 나타내는 평균적인 힘이 있을 거냐. 밑넓이만 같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요 새끼를 우리가 평균 힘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얘가 힘드니까. 힘이 계속 변하는 새끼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충격력, 평균 힘 이렇게 쓴단 말이지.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힘이 계속 변하는데 이 밑넓이 어떻게 구할 거냔 말이야. 알겠죠? 무슨 말인지? 똑같이 만들어 놓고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 이것이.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의 밑넓이를 어떻게 구할 건지는 여러분이 할 일. 그리고 FT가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이렇게 나오면 좀 대가리 아프겠지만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FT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힘이 일정하게 증가. 그럼 얘는 무슨 운동이냐? 그지? 가속도 운동이지. 등가속도가 아니지. 힘이 일정하게 증가하니까. 그러니까 얘도 어차피 요 밑넓이가 요 면적이 충격량일 텐데 얘를 T라고 하고 얘를 F라고 잡을게요. 그냥 이게 힘하고 시간이지만. 그럼 얘를 구할 때 여러분들이 요 밑면적과 똑같은 요 밑면적과 똑같은 요 새끼 파란색과 똑같은 면적의 평균 힘을 찾아서 구하시는 게 훨씬 더 쉽겠지. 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균 속도, 평균 가속도 쓰는 이유가 그거야. 편하게 구하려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기서의 평균 힘도 편하게 구하려고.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나오든지 간에 충격량은 그런 식으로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는 얘기. 자, 그러면 우리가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맞지? 그럼 그게 왜 같은지 이제 뒤에서 보자 이거지. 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충격량과 운동량의 변화량은 같다. 그 얘기가 뭘 얘기하고 있는지를 보자 이거야. 이게 쉬우면 쉽고 어려우면 어려운 거야. 어찌됐든 뉴턴 아저씨가 다 만든 거야. 뉴턴의 운동법칙에서 전부 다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찌됐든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 이게 어떻게 된다고? 같다고요. 그러면 얘를 우리가 식으로 쓸 때 어떻게 쓸 수 있어? I는 델타 P 이렇게 쓸 수 있죠? 델타 P는 M 곱하기 델타 V 이렇게 쓸 수 있지. 여기까지는 할 수 있겠죠. 그죠? 됐죠? 자, 그렇다면 뉴턴의 제2 법칙으로 한번 증명해보자 이거지. 무슨 얘기냐면 원래 가속도 우리 어떻게 구하니? 시간당 속도 변화량으로 구했지. 맞지? 그걸 저기다가 그대로 넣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거 쪄보니까 여기다 쓸게. M 곱하기 델타 T분의 델타 V가 되겠지. 이거 F 되겠고. 그럼 델타 T를 넘겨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F 곱하기 델타 T는 M 곱하기 델타 V가 되겠네. 아, 델타 T인데.
됐죠? 이렇게 되겠죠. 맞죠? 그럼 요걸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I는 델타 P. 그러면 M 곱하기 델타 V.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M은 나중 속도 마이너스 처음 속도. 그러면 어떻게 된다? MV 나중 마이너스 MV 처음. 됐죠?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그러니까 운동량과 힘과의 관계, 충격량과의 관계는 뉴턴의 제2법칙으로 충분히 설명 가능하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떠올리셔야 된다 이거지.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것들은 어떻게 해서 얘네들의 충격량과 운동량이 어떻게 관계를 갖고 있는가? 무조건 기억해야 될 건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 이건 무조건이야. 이건 무조건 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건 무조건 머릿속 안에 갖고 가야 되는 얘기. 됐어요? 무슨 말인지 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이 충격량과 운동량의 관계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하는 게 요 그래프가 무조건 나오는 거지. 요 그래프가 무조건 나오는 게. 통합과학 할 때도 나왔지. 그럼 시험 문제도 또 나오는데 내신 문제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지. 왜냐하면 쉬우니까. 물론 이렇게 쉽게 주면 thank you very 감사하고. 어찌됐든 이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잠깐 위로 올릴게요. 이거 보시면 여기 여러분 책 밑에 그림 보시면 스폰지 위에 떨어진 거랑 바닥에 떨어진 거랑 보이시죠? 이 얘기하는 거죠, 지금 이거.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좀 맞춰주셔야 돼요. 됐죠? 자, 이제 볼게요. 충격량과 충격력에 대한 개념을 하나 잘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충격량 I는 F 곱하기 델타 T예요. 근데 우리는 어차피 충격량이 일정하다고 한다면 얘를 힘의 관계로 봤을 때 델타 T분의 I가 되겠지. 우리가 여기서 포인트로 잡아야 될 건 이거예요. 충격력. 자, 충격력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높이에서 떨어진다. 됐어요? 같은 높이에서 떨어진다. 같은 위치에서 떨어진다. 그 말이 나온다면 요 충격량은 같은 높이에서 떨어진다. 이러면 충격량은 일정한 거지. 충격량은 일정하지만 시간에 의해서 충격력이 결정된단 말이지. 그래서 무슨 얘기냐? 전체 충격량은 일정한데 충돌 시간을 길게 해서 충격력을 줄였다 이거지. 무슨 얘기다? 충격력과 시간과의 관계는 무슨 관계다? 반비례 관계다 이 얘기하는 거지. 그럼 시간이 길면 길수록 충격력은 작아진다 이겁니다. 됐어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물풍선 뭐 됐어 이건. 동일한 높이에서 유리컵을 떨어뜨렸을 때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잘 봐야 돼. 높이가 같은지 다른지. 당연히 시멘트에 떨어지는 것과 스펀지 위에 떨어지는 게 있어. 그럼 충돌 시간은 얘가 짧겠지.
얘는 충분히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길겠지. 김이라고 해야 될까? 김. 됐어요? 그렇다면 유리컵은 여기서 떨어지는 새끼가 훨씬 더 힘을 많이 받으니까. 됐어요? 그래서 깨진다 이거지. 그게 무슨 그래프야? 이거 얘기하는 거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잘 봐야 되는 건 FT 그래프에서 S1과 S2가 같다라는 조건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돼. 이거 확인해야 돼. 면적이 2배로 줄 수도 있고 3배로 줄 수도 있어. 그건 여러분이 계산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만약에 같다면 시간 T1과 T2를 비교했을 때 T2가 더 커요. 그러면 충격력 F1과 F2를 비교했을 때 당연히 F1이 크겠지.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렇게 해서 충격력은 더 크게 받는다 이거야. 그러니까 충격량은 전체량은 일정하지만 얘를 힘을 일시간에 짧은 시간에 팍 받느냐 아니면 조금씩 계속 오랫동안 받느냐지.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렇게 해서 충격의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고. 됐습니까? 그래서 충격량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충격력의 크기가 변해서 그런 거다. 됐습니까? 그게 시간에 의해서 결정된다라는 걸 정리 잘 해두시면 됩니다. 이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얘기예요. 그치요? 어렵지 않으시죠? 충분히 여러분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됐죠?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볼 건 뭐냐? 충격력이 일정한 상태. 이것도 잘 나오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누가 일정한지를 잘 보셔야 돼요. 이 문제에서 여러분. 그냥 낚기 딱 좋아요. 충격력이 일정하대요, 이번에는. 됐죠? 만약에 힘이 일정하다면 충돌 시간을 증가시키면 전체 충격량이 증가합니다. 자, 이런 경우는 거의 잘 없는데 이런 경우죠. 테니스 공에서 야구 경기할 때 공을 밀어주는 느낌. 즉 힘은 똑같이 하지만 이 공과 채가 닿는 시간이 길수록 충격량이 증가하는 거라고. 됐어요? 그래서 잘 나온 게 누구야? 이거잖아. 대포에서 포신의 길이, 즉 포신이 길면 길수록 이 대포와 이 포탄 사이의 시간이 똑같이 같은 힘을 쏘더라도 시간이 더 오래 걸리면 충격량이 더 크기 때문에 운동량의 변화량도 더 크게 나타난다 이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것처럼 권총과 장총을 봤을 때 사정거리와 살상 능력의 차이, 즉 더 멀리 가는 새끼는 누구야? 장총이겠지, 긴 거. 왜? 시간이 더 증가됐기 때문에. 그지? <laughs> 시간이 더 길어져서. 그런데 충격력은 일정하다라는 전제 조건을 줬을 때야. 그러니까 이거는 조건 잘 보셔야 돼요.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아까 건 충격량을 일정한 상태에서 시간을 늘렸더니 충격력이 줄어들었어요. 충격력을 일정하게 한 상태에서 시간을 길게 늘렸더니 충격량이 늘어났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기억을 좀 하고 계셔야 돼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이건 뭐 어렵지 않은 거니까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래프만 몇 가지만 더 정리할게요. 옆에다가. 그래 놓고 다시 여기다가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이쪽으로 와보시면 그래프를 한번 해석해 봅시다. 운동량, 충격량에서의 그래프는 계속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 머릿속 안에 넣어두셔야 되겠지. 자, 그러면 아까 봤던 그래프예요. 쉬운 거부터 할게요. 자, FT 그래프예요. FT. 자, 이게 이렇게 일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됐죠? FT 그래프에서 일정하다는 얘기는 이 F, I, 이 면적이 뭐가 되는 거예요? 요 면적? 어디 갔니? 요 면적이 I가 되는 거고 델타 P가 되는 거지. 자, 그럼 한 가지만 더. 요 F는 방금 전에 우리가 나겠어? MA. 이것까지 같이 갖고 가야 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여기서 얘는 델타 MV가 된단 말이야. 아니, 몰라. 이렇게 해줄까요? M 곱하기 델타 V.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이걸 가속도 그래프로 그렸을 때 AT 그래프로 이렇게 나타냈을 때 됐어요? 그럼 봐봐요. 이건 지금 뭘 얘기하는 건지 잘 보시라고요. 얘 지금 잘 보시면 어차피 질량 안 변할 거 아니에요. 그지? 그지? 그럼 얘는 뭐랑 똑같은 거야? AT 그래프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델타 V. 됐죠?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죠? 질량 변화가 없다면 FT 그래프 준 건 AT 그래프 준 거랑 똑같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빨리 캐치해야 돼. 그러니까 이걸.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것만 빨리 캐치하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다면 이 AT 그래프가 뭘로 바뀔 수 있어요? VT로 바뀔 수 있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그지? 근데 VT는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지. 어떻게 나옵니까? 처음 속도가 빵이었을 경우, 아니었을 경우. 아이고 씨. 기울기가 똑같아야 되는데. 요렇게 나올 수 있지. 맞아 틀려? 똑같다니까요 이거. 얘 이렇게 바뀌고 이거 이렇게 바뀌고 이거 이렇게 바뀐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VT 그래프에서의 밑넓이는 뭐예요? 그지? 변위가 되겠지. 얘의 가속도는 똑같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얘가 처음이 0인지 0이 아닌지 확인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야 여러분들이 등가속도 운동도 같이 해석하실 수 있어요. 이거 주고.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이거 줘서 이거 못 바꾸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당연히 이 새끼의 면적은 S, 뭐 이동거리나 변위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무슨 말인지 하실 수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이거 아까 봤던 그 그래프로 보시면, 자, PT 그래프까지 같이 옮겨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 PT가 이렇게 돼 있다. 근데 여기 자리가 여러분 잘 봐야 돼요. 이게 P가 될 수도 있고 델타 P가 될 수도 있어요. 조심.
됐죠? 운동량의 변화량을 직접 줄 수도 있고요. 그냥 운동량을 줄 수도 있다고요. 어차피 개념 비슷하긴 한데. 알겠죠? 자, 그렇다면 얘가 만약에 요렇게 줬을 때, 델타 P로 줬을 때 M 곱하기 델타 V 되는 거 맞죠? 맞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T초 동안 이렇게 갔다고 합시다. 이걸 T초라고 잡을게요. 그럼 여기는 뭐 델타 P가 되겠죠? 그죠? 0부터 변한 거니까. 그죠? 델타 P가 되겠죠? 그럼 델타 P에서 여러분들이 여기 얘 식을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여기 뭐예요, 요거? 요거 T 되죠? 요거 뭐예요? M 곱하기 델타 V 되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그럼 요거 기울기를 싹 잡으면 내가 아까 썼죠? T분의 M 곱하기 델타 V. 그러면 요건 MA가 되지. 됐어요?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MA가 된다는 얘기는 이 새끼를 VT로 그렸을 때 뭐가 나온다고? 이렇게 나온다고. 됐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거 지금 다 같은 그래프라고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PT를 주던 FT를 주던 얘네들이 같은 그래프다는 걸 여러분 머릿속에 갖고 가야 돼요. 왜? 이 새끼 기울기 어차피 가속도니까요. 얘 기울기를 하면 어차피 질량이 똑같다는 전제 하에 갖고 가면 시간당 속도 변화 아닙니까? 그잖아요. 맞죠? 맞죠? 그러니까 얘가 가속도 된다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똑같은 그래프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에 밑넓이도 어차피 여기에 면적도 변이 S가 될 거란 말이지. 됐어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얘네들 거를 잘 찾아가실 수 있어야 돼요. 물론 기울기는 요건 힘 F가 될 수 있겠습니다. 맞죠? 맞죠? 맞는데 질량이 변화가 없다면 어차피 이 개형이 똑같이 가속도가 나오는 거니까 VT 그래프로 환산될 수 있다고요. 됐어요? 그러니까 FT 그래프는 뭐랑 똑같은 거냐? 가속도 그래프와 똑같은 거고 PT 그래프는 VT 그래프랑 똑같은 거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환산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됐어요? 그러면 앞에 나와 있는 등가속도 등속직선운동 그래프를 가지고 다시 활용하시는 거지. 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PT를 주건 FT를 주건 이 그래프를 봤을 때 VT, AT, ST 그걸로 바꿀 수만 있으면 개형만 알면 문제는 다 푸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 개형 잡는 게 조금 어려워서 그런 거지. 됐어요? 할 수 있겠죠? 그건 뭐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